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느새 또 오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휴일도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빨리 지나가는 것 같고 여러분과 또 재미있는 이야기 한번 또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천만 뉴스니까 세상 돌아가는 <laughs> 이야기, 그리고 어느 한 직장인의 그런 사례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4년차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4년차 공무원, 일장 직장인인데 과거 손실 경험 때문에 저축만 하고 있더라. 결혼 전에 1억을 모을 수 있을까? 가능할까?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한번 살펴봤습니다. 돈 모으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1억 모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말은 쉬운 것 같아도. 이 4년차 공무원 A씨가 직장 근처에 독립을 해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독립을 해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직장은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지만 급여가 적다. 급여가 적어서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다소 무리하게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손실을 봤어요. 손실을 받고 그 경험 탓에 저축 위주로만 돈을 벌고 있더라. 그러니까 이 무리하게 투자하면 안 된다니까. 처음에 초보분들, 좀 나이 어린 분들도 꽤 많고 하는데, 이 주식 투자한다고 해서 여러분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이거 엄청난 시간과 훈련과 고통과 <laughs> 여러 가지 땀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말은 쉽게 투자해가지고 막 떼돈 벌 것 같이 하지만은 주식 투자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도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어. 결국은 이제 손실을 보니까 결국은 이제 저축 위주로만 돈을 모으는 거야. 응? 저축 위주로 돈을 모으고, 하지만 너도 나도 투자를 하는 상황에서 뭔가 홀로 뒤처진다는 그런 느낌을 갖겠죠. 그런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다. 저금 자체도 잘하고 있는지 의문이다. 그런 얘기 있습니다. 저금. 그리고 이제 3년 후에 결혼하기 위해서 이제 자금을 마련하고 있는데 예상보다 잘 모이지 않더라. 그래서 걱정이다. 걱정이다. 1억이 목표치랍니다. 1억. 1억 원이 목표치인데 가능할지 궁금하다. 여러분 가능할 것 같습니까? 3년 후에 결혼을 해야 한다는데 3년 만에 1억 모으려는 게 보통 일이 쉽지 않죠. 27세요. 27세 모씨 월 수입이 얼마인가 봤어요. 이 공무원 월급이 작습니다. 생각만큼 크지 않아요. 260만 원이야. 260만 원.
죄송합니다. 감정이 내가 북받쳤나? 하여튼 260만 원인데 이와 별도로 연간 비정기 수입으로 한 900만 원이 들어오더라. 월 지출은 315만 원 정도 됩니다. 매월 마이너스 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있는 셈인데 고정비 보니까 월세 50만 원, 보험료 12만 원, 합쳐서 62만 원이네요. 고정비. 그리고 변동비를 봤어요. 128만 원, 용돈이 20만 원, 식비 30만 원, 관리비 10만 원, 유류비 30만 원, 통신비 8만 원, 직장 식비 10만 원, 회식 20만 원 이렇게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축은 얼마냐? 저축은 청약은 25만 원, 청년도약계좌 70만 원, 적금은 30만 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저축은 125만 원 정도 합니다. 자산을 보니까 3,500만 원이네요. 입출금 통장이 1,000만 원, 청약저축 900, 청년도약계좌가 1,000만 원이고 공제회 적금 300만 원, 주식 300만 원 이렇게 된답니다. 그래서 자산은 3,500만 원이다. 그리고 27세 공무원 치고는 많이 모았네요. 그래도 알뜰살뜰하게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들 참 힘들어요. 이렇게 금감원에 따르니까 자산관리에서는 적정 지출을 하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가계부 쓰기는 도움이 되는데 기록 그 자체만으로는 의미가 없다. 월 지출과 연단위 비정기 지출 금액을 구분해 봐야지 전체적인 그런 소비 흐름이 파악된다는 겁니다. 참 힘듭니다. 힘들어. 예. 금감원 관계자도 대부분 연말 정산 후에 환급액에만 관심이 많지만 그 원천 징수 영수증에 첨부되는 신용카드 사용 공제액 자료에서 전체 사용 금액을 확인해 그 본인 소득 대비 적절한지 점검을 해봐야겠죠. 그 이외에도 이 자동이체, 현금 지출 금액까지 검토를 하면은 보다 정확할 것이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또 연말정산으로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카드 사용을 늘릴 필요가 없어요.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돈입니다. 그보다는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확대해 가는 쪽이 재무관리 측면에서 유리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A씨는 고정 주거 비용이 나가고 있는데 이 디딤돌 같은 저금리 대출을 통해서 이를 축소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봐야 하는 거예요. 통장은 급여는 자동이체 용도죠. 월 생활비하고 용돈 관리, 비정기 지출 등 이렇게 세 개의 용도로 쪼개놓는 게 합리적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네요. 지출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축 목표만 높게 잡으면 그 무엇도 이룰 수가 없더라. 그러면 과도한 목표는 저축했다는 그 자기 만족만 주거나 이 반대로 생각보다 적은 금액으로 인해서 의욕 감소를 이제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전적으로 정리된 지출 안에서 이 실현 가능한 수치를 이제 설정을 해야죠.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다시 A씨는 투자를 다시 고민하고 있으나 조급하진 않아도 된다고 하죠. 일단은 소액으로 경험을 쌓으면은 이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방식을 이제 택하면 돼요. 다만 노후 준비는 이를수록 좋죠. 빠를수록 좋다. 이렇게 결과적으로 A씨한테는 저축 목표 재설정, 과다한 비정기 지출 축소가 이제 요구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계속되는 음의 현금 흐름을 이제 끊어내야 하는 거예요. 적금 만기 수령액으로 이를 충당하는 고리가 자산 축적을 이제 가로막고 있습니다. 현 저축액으로는 3년 후에 1억 원이라는 지점에 닿기 어렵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게 먼저라고 하죠. 청년도약계좌 만기가 도래하는 4년 후로 목표 시점을 <clears throat> 변경하고 연저축 가능액은 1250만 원 정도로 낮출 수 있다고 짚어요. 그러면 이 기간에 5천만 원을 모을 수 있고 현재 보유한 3,500만 원까지 합치면은 약 8,500만 원 정도가 가능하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clears throat> 변동비는 101만 원으로 줄이고 저축은 청약 5만 원, 청년도약계좌 70만 원, 적금 10만 원, 그리고 IRP 10만 원 등으로 조정하라고 또 권유도 하네요. 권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연간 비용은 800만 원까지 대폭 줄여야 한다. 여기서 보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청년이면은 이 청년 도약계좌를 활용해 좋은 것 같아. 청년 도약계좌. 이게 70만 원을 5년 넣으면은 이 5천만 원까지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들은 꼭 청년 도약계좌를 활용하셨으면 좋겠어. 또 직장인이니까 IRP, 연금계좌 이런 걸 또 활용을 해야겠죠. 하여튼 참 성실하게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살기 좀 빡세요. 그래서 섣불리 막 주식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고, 하더라도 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고, 저축도 알뜰살뜰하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재미차 관심 차원에서 한번 전달합니다. 나중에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